네, 지금 교육감님 모시고 저희 이제 많은 이야기들 나눌 건데요. 우선은 그 경남교육청의 디지털 전환에 있어서 경남교육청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예, 디지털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이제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부가 내놓은 디지털 아이티 전문가를 어떻게 양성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정부의 계획을 제가 보기도 했는데요. 어, 우리 교육이 그런 정부가 이야기하는 디지털 인재 양성을 위한 어, 어떤 그런 수요의 공급책으로서 어, 우리 교육이 존재해서 하는 것은 그런 저는 본류는 아니라고 보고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큰 틀에서 홍익인간이라고 하는 이 교육 이념을 어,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미래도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교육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속에 창의력과 상상력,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그런 역량을 가진 아이들을 길러내는 과정에서 디지털을 어떻게 활용하고 이것이 어떻게 우리 그 효과적인 우리의 교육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는가, 나는 이쪽으로 어 우리 교육은 어 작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정부가 가지고 있는 디지털 인재 양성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건 정부가 해야 될 소중한 역할이고, 그러나 어, 우리는 그쪽의 공급책으로서 역할만으로 디지털을 규정하면 이 지, 디지털이 어, 그 자체가 목표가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저는 디지털은 아주 쓰임직한 어, 좋은 그 수단이고 어, 도구다라는 생각으로 저희들은 이 디지털에 대해서 그렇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좀 더 교육적 관점에서 기술을 바라보는, 기술보다는 교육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중심에 두고 교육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얘기를 주셨는데요. 그러면 경남교육청에서 구축하려고 하는 디지털 교육의 핵심 목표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는지 궁금합니다.
음, 최근 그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가 어, 아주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어, 뭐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세상이 아날로그적인 세상이었다면 이제 거기에 대한 새로운 하나의 그 어떤 프레임으로서, 패러다임으로서 이제 디지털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어떻게 어, 잘 조화해서 어, 우리 아이들에게 그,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 줄 것인가라는 그런 데 대한 어, 고민을 저는 쭉 해오고 있었습니다. 어, 과거 아마 이천십육 년이었죠. 어, 이세돌과 알파고의 바둑 대결. 저는 그것을 보면서 충격도 받았고, 아, 어, 여기에서 우리가 어, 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을 잘 활용하면, 잘 쓰면 어, 우리 아이들의 교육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이제 거기에서 구체적으로는 어, 지금까지 우리의 교육이 어, 어떤 생산 요소로서의 노동력을 대량 생산해서 제공하는 이런 어떤 것이 교육의 큰 주류였다면, 이제는 인구절벽 시대에 어, 우리 아이들 교육은 우리 아이들의 개별성을 어떻게 찾아서 이 아이들이 개별성을 최대한 발현시켜 나갈 것인가, 저는 어, 이것이 미래교육의 큰 하나의 그 흐름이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랬을 때 우리 아이들의 개별성을 찾아내고 극대화시켜 나가는 거기에 디지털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인공지능이 어, 큰 역할을 할 수 있겠다는 어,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의 눈으로 적어도 어, 스무 명, 서른 명, 수백 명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선생님의 눈으로 이 아이들의 개별성을 찾아내는 것보다 아이들이 축적한 데이터에서 인공지능이 개별성을 찾아내서 선생님의 책상 위에 파일로서 드릴 수 있다면, 선생님의 눈으로 또는 몇 번의 평가로서 찾아내는 우리 아이의 개별성보다는 훨씬 더 정교한 합리적인 과학적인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의 개별성을 찾을 수 있겠다. 저는 이제 거기에서 어, 이 인공지능으로 대표되는 디지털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라는 데 대한 좋은 그 방향을 저는 이제 찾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서 디지털은 하나의 좋은 도구로서 충분히 활용함직하다. 다만 지나치게 디지털 일변도로 나아가는 데 대해서는 저는 우리 아이 교육은 어, 조화를 중요한 요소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조화, 어, 그 아이들에게 그 오감을 활용해서 움직일 수 있는 뭐 운동, 어, 또는 어, 뭐 이렇게 붓글씨조차도 디지털 일변도의 조화로서의 아날로그적인 요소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아날로그도 함께 어, 조화 있게 조화를 꾀할 수 있도록 어, 나아가는 것에 대한 고민도 함께 하면서 저는 이 디지털이 어, 우리 아이들의 미래 역량을 갖추는데 아주 좋은 어, 도구로 활용하겠다라는 것이 뭐 제가 생각하는 디지털에 대한 그 관점입니다.
네. 그러면 경남에서 이미 잘 갖추어진 것들이 있을 거고 또 아, 우리는 앞으로 더 이렇게 더 많이 갖춰 나갈 거다라고 하는 영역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음. 음, 저는 이제 이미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 하나 있는데요. 음, 아이톡톡이라고 하는 어, 미래 교육 지원 시스템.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것은 어, 브라우저에 기반한 플랫폼입니다. 어, 다른 시도가 아직까지 갖추지는 못했고요. 어, 우리 교육청의 우리 사십만 명의 아이는 아이톡톡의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하는 모든 학생 활동이 데이터로 축적이 됩니다. 어, 그렇게 데이터로 축적되는 것은 어, 우리 교육청만이 보유한 아이톡톡이라는 브라우저에 기반한 플랫폼이 있어서거든요. 어, 그래서 이 플랫폼에서 우리 아이들 모두가 하는 학생 활동이 학습 활동이든 동아리 활동이든 독서 활동이든 이 봉사 활동까지 모든 것이 데이터로 축적이 되고, 이 축적된 데이터에서 인공지능이 들어가서 우리 아이들의 개별성을 찾아내고 개별성을 발현시켜 나가는 이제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어, 이 아이톡톡이라는 플랫폼, 이제 이것이 좀 더 데이터를 축적하는데 어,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교육청은 작년에 어, 도내 모든 학생들에게 어, 노트북을, 복합기를 다 지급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복합기 켜면 로그인되고 끄면 로그아웃 되도록 해서 데이터가 좀 더 원활하게 어, 합리적으로 충분히 축적되도록 어, 저희들은 노력을 했고요. 어, 이제 이것이 그 소프트웨어적인 뭐 것이라고 하자면 이제 또 하드웨어적으로 어, 전국 최초로 미래교육원이 개관합니다. 어, 이 미래교육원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어, 미래를 경험하면서 어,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그 공간들이 있고요. 우리 교직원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어, 미래 수업을 연구하고 미래 교실을 시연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공간들, 그리고 어, 학부모님들과 함께 미래교육을 토론할 수 있는 어, 공간, 아이들의 체험, 어, 교사들의 미래 수업에 대한 연구와 시연, 학부모님들의 참여 이런 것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음, 그 미래지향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미래 어, 교육원이 개관합니다. 이제 뭐 여기까지 음, 저희들의 그 애를 쓴 그 노력의 성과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에 개관을 목표로 저희들은 또 진로교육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진로교육원은 어, 뭐 지금까지 잡월드처럼 막 그냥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내가 하나 고르는 이런 그 뭐 아날로그적인 또는 지금까지의 어떤 아이들의 진로 교육을 뛰어넘어서 축적된 데이터에서 어, 우리 아이들의 그 진로 컨설팅, 어, 진학과 관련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어, 빅데이터에 근거한 어, 진로교육원. 그래서 거기도 어, 미래교육원도 어, 그런 그 콘텐츠를 따로 준비했던 것처럼 진로교육원도 어, 예산을 약 육십억 정도 들여서 음, 새로 그 플랫폼을 만들어서 데이터에 기반한 진로교육원이 되도록, 그 인공지능이 작동되는 진로교육원이 되도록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경남교육이 어, 좀 더 미래지향적인 그 교육청으로서 그 우리 아이들에게 좀 더 음, 많은 것을 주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감님 좀 말씀 들어보니까 어, 경남은 미래교육 전환을 위해서 앞에서 말씀하신 다양한 것들을 신속하게 다른 시도보다는 이렇게 지원하고 어, 정책을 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항상 좀 궁금했는데 이렇게 결단하게 되신 어떤 계기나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면.
아까 제가 잠깐 이야기했죠. 아, 인공지능. 어, 저는 인공지능에 대한 그 어떤 유용성, 효용성, 여기에 대한 고민을 좀 남들보다는 조금 먼저 했던 것 같고요. 이세돌이하고 알파고의 바둑 대결, 이천십육 년 이제 그때 제가 이런 고민을 처음 했던 것처럼요. 이 세상이 이제 디지털로 나아가는 데 대해서 어, 부정할 수 없잖아요. 누구도. 그런데 지금 우리 젖먹이들 막 그, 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될 때 엄마 아빠가 스마트폰 켜가지고 뭐 유튜브 해가지고 뭐 보여줘 버리면 해결되거든요. 그냥 그거 먹고 있는 동안에 막 숟가락만 들어오면 입 벌리고 막 그냥 먹이고, 이제 이런 것을 보면서 아, 이 우리 아이들이 지나치게 이렇게 이게 맞나라고 하는데, 그러나 그것은 뭐 이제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오면 휴대폰을 걷어서 선생님이 보관하고 있다가 마치면 주고, 언제까지 저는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휴대폰을 격리시킬 것인가? 나는 이제, 이제 그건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몇 년 전에 스웨덴에서 어느 중학교 교장 선생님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봤어요. 교장 선생님, 우리 아이들의 이 어떤 지나친 그 폭력 사이트나 유해 사이트 이런 데에 대해서 우리 학교가, 우리 교육청이 어, 구축하고 있는 방화벽이 어떻습니까? 라고 어, 이, 이런 데 대해서 우리가 얼마 정도, 어느 정도나 고민을 하고 깊이 있게 연구를 하고 있는가 하는 데 대해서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방화벽을 제대로 구축하고 있습니까? 라고 여쭈었더니 그 스웨덴의 나이 조금 든 여, 여성 교장 선생님이 저한테 통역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씩 웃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건요, 그건 컴퓨터에 설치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들의 머릿속에 설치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어, 이제 이 그 어떤 흐름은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이 스스로 이것을 극복하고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 가야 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을 스스로 그것을 판단하고 극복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지. 그것을 어른들이 막 인위적으로 차단하고 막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면 아이들은 어른보다 훨씬 더 잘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이미 이제 그 끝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어, 그 들었고, 뭐 저는 지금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거스를 수 없는 큰 흐름을 끝까지 그냥 나는 아니야, 나는 뭐 그냥 인성이 중요해, 어, 나는 예의범절이 있는 반듯한 아이가 더 중요해 라고 어, 과거에 또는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한정된 공간 속에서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좀 남들보다는 먼저 해서 어, 이렇게 디지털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쪽으로 좀 더 먼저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러나 이 디지털의 아이티의 뭐 어떤 그 요즘 흔히 그런 이야기, 그 에듀테크, 첨단 에듀테크의 현란함이 미래교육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어, 수단이고 도구일 뿐이다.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아이는 어, 어떤 그 미래를 살아갈 수 있는 제대로 된 역량을 갖추는 것이고, 갖추는 것이 목표가 돼야 되고, 뭐 더 구체적으로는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생태, 환경 이런 데 대해서도 좀 더 고민을 깊이 할 줄 아는 그런 아이들로 키우는 것이 저는 미래교육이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미래교육원이 뭐 다른 시도에는 아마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라 건물이 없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좀 미래교육원이 앞으로 경상남도 교육청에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처음에 미래교육원 저거 만들 때 중앙투자심사를 두 번인가 이게 재검토가 되어서 돌아왔거든요. 뭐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위원들조차도 우리가 생각하는 이 미래교육을 주제로 한 어 뭔가 이 공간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를 못하셨습니다. 어 이제 그러나 끊임없이 설득하고 이제 노력해서 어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고 이제 곧 어 개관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이제 아마 다른 시도교육청도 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리는 이제 그 시도교육청마다 다 공통적으로 있는 기관이 어 연수원하고 연구정보원하고 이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연구정보원에서 정보 파트는 어 따로 분리 독립을 시키고, 연구정보원의 연구기능을 어 이번에 미래교육원에 같이 통합해서 뭐 경상남도의 교육 연구는 미래교육원에서 하겠습니다. 결국 교육은 미래지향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어 연구기능, 그 경상남도 교육에 있어서 연구기능은 어 미래교육원이 받아 안고 어 그렇게 해서 연구기능, 그리고 거기에는 어 학생들의 체험, 교사들의 수업, 학부모님들의 미래 교육에 대한 어 생, 공감대까지도 함께 이끌어내는 어 체험과 수업과 어 토론이 함께하는 미래교육원, 연구원, 어 이렇게 만들어, 만들면서 뭐 다른 시도교육청도 저희들한테 많은 어 뭐 아마 뭐 문의나 어 이런 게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뭐 우리가 그냥 독점적으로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뭐 다른 교육청과 공유하면서 어 저희들은 계속 그 미래로 나아갈 그럴 생각입니다.
어, 이제 향후 기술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논의하다 보면 이제 민과 관의 협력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에듀테크 도입의 활성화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혹시 경남교육청에서 이런 민간 협력에 대한 모델을 어떤 방향으로 가지고 가시고자 하는지 저는 마지막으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좀 궁금합니다.
어, 교육도 이제는 그냥 학교 안에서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이건 굉장히 우물한 사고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교육도 이제는 마을로, 지역으로 나아가면서 교육 생태계의 확장 또는 교육 생태계의 복원을 이야기를 이미 하고 이제 그렇게 나아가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어, 이런 첨단 미래지향적인 에듀테크까지 포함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냅니까? 연구 역량이나 미래지향적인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저는 어, 민간과 함께 해야 되고 맡겨야 될 것은 민간에 맡겨야 되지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경쟁해서 안, 안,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어, 상당히 모험을, 어, 모험이기도 했죠. 왜? 이게 민간과 함께 하는 것 자체가 어, 부정적인 시선이나 또 의혹도 있습니다. 뭐 낚이는 거 아니야? 또는 어, 뭐 저하고 무슨 거래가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만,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 우리만 그냥 우물 안에서 어, 아웅다웅 해가지고는 저는 우리 교육이 미래로 나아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첨단 기술을 가진 민간과 협업하고 어, 거기에서 어, 좀 더 그 미래지향적인 어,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그러나 어, 어떤 공익성과 어, 또 사익하고의 조화를 이루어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공성을 놓치지 않으면 저는 그것은 어, 충분히 우리로서의 정당성을 저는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민간과의 협력을 통해서 공공성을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의 정당성은 확보할 수 있다. 저는 뭐 그런 개념으로 그런 그 가치를 가지면서 어, 나아갈 그럴 생각입니다.
네. 이 여섯 가지 질문들을 진행하면서 경남교육청에서 향후 디지털 교육에 대한 방향과 비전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소중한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교육감님.
아, 저는 식은땀이 막 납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